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따님입니다. 제가 너무 펭귄 펫을 너무, 펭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펭귄을 구매하러 왔거든요. 이건, 네, 이건 킹 펭귄이고, 제가 일반 펭귄 있잖아요. 그거 너무 갖고 싶어요. 근데, 뭐지? 골든? 골든 펭귄이, 그 뭐지? 밝은 골든 펭귄이 아니어도 돼요. 제가 펭귄 펫이 하나도 없거든요. 킹 펭귄만 있지, 그냥 킹 펭귄만 있지, 그냥 펭귄은 없어요. 아무튼 제가 펭귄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음, 펭귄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시, 로벅스를 충분히 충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펭귄 살 생각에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말을 잘못해요. 어? 근데 일반 펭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킹 펭귄 아닌가요? 아니 잠만, 왜 펭귄 안 파나? 나 킹 펭귄인데? 일단은 아니겠죠? 구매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백이십오 로벅. 네, 와이파이가 잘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야? 거부는 되거든요? 근데 지금 수령 안 돼요. 그냥 상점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쯤 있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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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밑에 있네요. 또 와이파이 안 되지? 와이파이 좀 제발 돼. 와이파이, 그냥 제설을 해야겠어요. 일단 여기 왔고요. 이백이십오 로벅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기에 또 아이스크림 공간으로 가야 돼. 아, 귀찮아, 가기. 아, 안 되나, 이거? 아, 또 거기로 가야 돼. 왜냐면 거기에 킹펜, 아니, 킹, 펭귄들이 날 기다리고 있거든. 진짜 킹펭귄이진 않, 않겠지? 네, 이미 도착해버렸고요. 난 어차피 엄청 신나버렸고요. 너네는 하나도 안 신나고 너네는 부러워하지? 아, 빨리 펭귄 사러 가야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버그야, 이거. 아, 이거. 이거 먹이 주도록 하겠답니다. 자, 얘들아, 먹, 아니, 킹펭귄이네? 펭귄, 펭귄이 아니라? 응? 아니, 잠만. 내가 이걸 원했던 게, 아... <gasps> 뭐야? 내가 이걸 원했던, 저기요, 제가 이거 원했던 게 아니거든요? 근데 나와버렸어. 근데, 킹펭귄이 아니라 그냥 일반 펭귄이지 않나요? 아니, 뭐야. 그냥 펭귄 뽑으러 왔는데?
어, 이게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거야? 나빠야 되는 거야? 내가 펭귄을 못 뽑았잖아. 펭귄이 그 작은 일반 펭귄이 아닌 거야. 근데 펭귄이 아닌 걸 뽑았어. 근데 이게 좋아야 되는 일이야? 아니면 아니, 기뻐야 되는 일이 아니면은 실망해야 될 일이야? 뭐야? 꿈쩍도 안 해. 날 먹고 싶나 봐. 날 계속 노려보, 노려보기만 했어.